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일일 코로나업데이트 시작합니다. 전 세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는 약 팔십오만 명, 미국의 확진자는 이중 이십 퍼센트가량인 십팔만 명에 달합니다. 사망자 수도 중국을 앞질렀습니다. 삼천팔백육십칠 명으로 이탈리아와 스페인에 이어 사망자가 세 번째로 많은 나라가 됐습니다. 확진자 수 칠만 오천 명으로 상황이 가장 심각한 뉴욕은 오 분에 한 명꼴로 사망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앤드류 쿠오모 뉴욕 주지사는 동생이자 씨엔엔의 앵커 크리스 쿠오모의 확진 판정 소식을 매일 진행 중인 공개 브리핑을 통해 전했습니다.
My brother Chris uh, is positive for coronavirus. Found out this morning.
코로나십구의 근원지로 알려진 중국 우한에서는 한 트럭 운전사가 이틀 동안 오천여 개의 유골함을 화장장으로 운반했다는 인터뷰가 공개됐습니다. 중국 정부가 공식 발표한 우한의 사망자 수는 이천오백삼십오 명인데 이보다 두 배 넘는 수치입니다. 익명의 중국 관계자는 일월 중순에서 이월 사이 우한에서 코로나십구로 숨진 것으로 의심되는 환자들이 공식 집계에 포함되지 않았다며 실제 사망자 수가 더 많을 가능성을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네, 다음은 서울로 가봅니다. 서울 아산병원에서는 지난 이십육일 응급실을 방문했던 아홉 살 여아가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해당 환자는 삼 일 동안 아홉 명의 확진자가 나온 가톨릭대 의정부 성모병원을 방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성모병원은 오늘 오전 여덟 시 전면 폐쇄 조치됐습니다. 대구에서는 같은 건물에 위치한 대실요양병원과 제이미주병원에서 이백이십팔 명의 확진 환자가 나왔습니다. 계속해서 병원 내 집단 감염 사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방역당국은 추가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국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 환자 수는 구천팔백팔십칠 명, 이 중 오천오백육십칠 명이 격리 해제됐으며 사망자는 백육십오 명이라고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밝혔습니다.